자, 이번에 비주얼 업데이트 이펙트, 이펙트 부분 업데이트 받은 럭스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무기 빛나는 것 자체도 되게 다르죠. 뭔가 좀 더 빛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좀 연해졌죠. 색깔이 연해지고 밝아지고. 근데 뭐 비주얼 업데이트를 받아도 소라카가 짱이다. <laughs> 너무 잘 나와가지고 스킨이 음, 비교 불가네. 일단 뭐 일러스트나 그런 게 뭐 효과 버프 받은 게 아니고 그냥 오로지 요 스킬 이펙트만 바뀌었다는 거.
밝혀졌구나.
아, 싸우고 싶다.
제거하리니.
우와. 그리고 템이랑 스펠은 이게 dodge가 하도 돼가지고 미드인 줄 알았는데 서포터 걸린 것 같더라고요.
천상의 강림. 길을 밝히는 중이에요.
<clears throat> 잘못 들어놨다는 거.
제거하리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천상의 강림.
어?
밝혀졌구나. 널 보살피리라.
아, 힐 썼다. 근데 징크스 연운?
학살 중입니다.
아, 건방진데.
밝혀졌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걸렸군.
힐 있으신가?
운명의 신념으로
와, 이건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건 좀 너무 우리를 만만하게 보는 게 아닌가.
제거하리.
정글 있는데 이거. 아씨.
힘을 내. 천상의 강림. 제거하리니. 빛의 선물이다.
힐선마야? 피읍 장난 아니네.
제압되었습니다.
천상의 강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이구야.
학살 중입니다.
Shield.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Good. 아, 저기 안 맞아?
제거하리니.
아, 소라카 궁 한 방인데.
밝혀졌구나.
어디다 써야 될까? 여기.
학살 중입니다.
그렇지. 콩콩이가 위치를 알려줬어. <laughs>
기분이 좀 풀리실까요? 어둠을 걷어내요.
어?
제압되었습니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씨. 이건 안 되겠는데? 아, 다 잡겠다 근데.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씨, 소라카일까지. <laughs> 잡아주셈. 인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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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싸, 일 stack.
우린 할 수 있어요.
Slow 걸고 Q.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안 죽네. 까비. 아, Q 맞췄어야 되는데 이거 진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천상의 강림.
까비.
두려움을 떨치라.
쉴드는 걸어드렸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laughs> 아, 뭐야.
아생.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바람.
잘 가십시오.
제압되었습니다.
한 대 톡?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이걸 점멸을 써야 됐어 이게? 역시 야스오 쉴드는 너무 좋은 것 같아. 아펠리오스 별로 안 세죠 지금. 뚜벅이라서 점멸 쓰는 거 아닌 이상 뭐 어떻게 하게. 어우, 점멸, 점멸은 몰랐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 뚜벅이 울어요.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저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먹겠다는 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죽을 뻔했다. 아, 잠시만, 징크스 무서워. 뒤에 붙어 있어야겠다. 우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큰일 날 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언제나 궁조심.
적을 처치했습니다.
맞았는데? 아트님 간다.
학살 중입니다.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두운 비밀?
아니에요. 비밀이 있어요. 강건하라. 천상의 강림.
야, 가지마 소라카님. 아니 왜 이렇게 화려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와, 나 점멸 있는데. 짠. 트리플 킬.
마무리. 파괴했습니다.
아, 서렌 나왔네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음, 어떤가요 여러분들 생각은? 음, 여러분들 생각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재밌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승리.
저는 뭐 예쁜, 예쁘게 바뀐 것 같아요. 약간 좀 더 고급지게 바뀐, 바뀐 느낌?